가장 큰 차이점은 생각보다 현숙분이 큰언니 컨셉을 잡지 않고 결국에는 소녀소녀한 소녀 감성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실제로 영호분이랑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다. 현숙분이랑 영숙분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영숙분은 되게 큰언니 같은 스타일, 결국에는 리더 스타일, 선생님이니까요. 그런 스타일을 완전히 자신의 내면과 일치시켜서 영숙분이 자신의 외모와 더불어서 굉장히 지도, 지도력 있는 그러한 연애 전략을 사용하는 반면에 현숙분이 굉장히 남에게 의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근데 이러한 소녀소녀 감성은 사실 솔로지옥 쓰리의 민지분과 같이 조금 외모가 굉장히 출중하신 분들이 사용하는 전략인데, 근데 아마 현숙분이 지금 스타일이 좀 이래서 그렇지 어렸을 적에는 굉장히 예뻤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 보면 습관이 소녀 감성으로 습관이 들었기 때문에, 근데 시간이 지나서 스타일은 예전만큼 못 따라가는데 그러한 소녀 감성 연애 컨셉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현숙분이 조금 여, 남자분들에게 있어서 자기 직업을 말하지 않으면 거의, 거의 꼬실 수 없는 그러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의사라는 직업이 어쨌든 소녀 감성과 굉장히 어울리는 직업은 아니에요. 그런 점을 봤을 때 우선은 이 현숙분의 컨셉 자체가 굉장히 조금 애매하다. 영숙분은 진짜 인기를 많이 끌고 있죠. 현재 솔로 나라에서 인기를 굉장히 많이 끌고 있는데 현숙분의 컨셉이 잘 안 맞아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외모와 어느 정도 자신의 성격 컨셉과 맞았으면 오히려 현숙분이 차라리 리더십 있는 스타일, 큰언니 스타일로 갔으면 훨씬 더 인기가 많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소녀 감성 컨셉으로 갔는데 뭐 소녀 감성 컨셉에 막 이렇게 스타일을 바꾸면 됩니다. 근데 일단은 스타일은 너무나 큰언니 스타일이라는 것, 현숙분의 경우 스타일과 컨셉이 조금 일치하지 않고 있다.